나는 유튜버 귀남이, 귀둥이의 친구, 기획하고 편집하기 좋아하는 친구. 나를 보면 구독 눌러줘. 반갑게 좋아요도 눌러줘. 어른들이 자꾸 물어봐. 계속 이런 식으로 살 거냐고 물어봐. 정말 쉬운 질문이야.
쉬워요.
난 이렇게 살 거야.
Easy.
멋있게 영상 찍을 거야. 이런 사람들처럼. 어린이의 천사되는 유라, 얼굴에서 빛이 나는 더니, 웃음 절로 나는 인싸 가족. 얍얍얍 멋진 롤모델 슈퍼맨. 뭐가 됐든 행복하면 됐지. 뭐가 됐든 함께라면 됐지. 사실 내가 진짜 되고 싶은 건 사람들에게 행복 주는 사람.